사과 고두병, 이젠 안녕. 발생 최소화 비법을 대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사과를 키우는 농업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Bora Rookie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과 농가들이 골머리를 앓는 바로 그 병, 고두병에 대해 이야기하고 고두병 발생을 확 줄이는 확실한 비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사과밭도 고두병 걱정 없이 튼튼하게 만들어 보세요. 고두병, 넌 누구냐? 쉽게 이해하기. 혹시 사과 표면에 콕콕 박힌 검거나 갈색에 움푹 들어간 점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게 고두병입니다. 사과 속을 잘라보면 그 부분의 과육도 갈색으로 변해 있거나 스펀지처럼 푸석푸석해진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고두병은 사과의 품질을 떨어뜨려 상품성을 크게 해치죠. 맛도 떫어지고 저장성도 나빠집니다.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바로 칼슘 부족 때문입니다. 겉은 멀쩡해 보여도 사과나무가 칼슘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거나 흡수한 칼슘이 사과 열매로 제대로 전달되지 못해서 생기는 생리장애랍니다. 고두병, 왜 생길까요? 칼슘이 부족하다고 다 고두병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불균형 때문에 생겨요. 사과나무는 물을 빨아들일 때 칼슘도 함께 흡수해요. 그런데 가뭄이 심하거나 반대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뿌리가 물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칼슘 공급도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질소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 사과나무는 잎과 줄기만 무성하게 자라요. 사과 열매로 가야 할 칼슘이 잎으로 다 가버리는 거죠. 사람도 살찌면 균형이 깨지듯이 나무도 질소 과다로 몸집만 커지면 칼슘이 열매까지 가기 어려워져요. 붕소는 칼슘의 흡수와 이동을 돕는 중요한 미량원소입니다. 과다하게 주면 오히려 작물 생육에 악영향을 미치고 때로는 다른 양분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열매가 너무 많이 열리거나 사과 크기가 비정상적으로 커지면 제한된 칼슘이 모든 열매에 골고루 분배되기 어려워져요. 특히 큰 사과는 작은 사과보다 고두병 발생률이 높습니다. 흙 속의 칼슘 함량이 부족하거나 흙의 산성도가 너무 낮거나 높아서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균형들이 고두병을 만드는 주범이랍니다. 고두병 발생 최소화 비법 실전 적용하기. 이제 본론입니다. 고두병을 잡기 위한 핵심 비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똑똑한 물 관리로 수분 스트레스 줄이기. 사과나무가 목마르지 않도록 주기적인 관수가 중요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양보다는 나눠서 꾸준히 주는 것이 좋아요. 점적 관수를 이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장마 시 물 빠짐이 잘 되도록 배수로를 잘 정비하고 너무 습하지 않게 관리해주세요. 뿌리가 과습하면 칼슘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균형 잡힌 영양관리로 질소는 적당히, 칼슘은 흡수가 중요합니다. 질소는 사과나무를 키우는 데 필수지만 과하면 독이 됩니다. 질소 비료는 적정량만 사용하고 특히 생육 후기에는 질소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토양 검사를 통해 흙 속 칼슘 함량을 확인하고 부족하면 석회질, 칼슘 비료를 토양에 시비해주세요. 엽면 시비의 중요성과 흡수율 높이기, 사과 열매로 칼슘을 직접 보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엽면 시비는 뿌리면 끝이 아니라 흡수가 잘 돼야 효과를 봅니다. 어떤 칼슘을 쓸까? 염화 칼슘도 좋지만 요즘은 유기산 칼슘, 아미노산 킬레이트 칼슘 등처럼 흡수율을 높인 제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제품들은 이온 형태로 존재하거나 식물의 흡수를 돕는 유기분자와 결합되어 있어 잎을 통한 흡수율이 훨씬 좋습니다. 언제 뿌릴까? 열매가 자라기 시작할 때부터 칠에서 십 일 간격으로 오 회 이상 꾸준히 뿌려주세요. 어떻게 뿌릴까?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뿌려주세요. 뜨거운 한낮에는 잎의 기공이 닫혀 흡수율이 떨어지고 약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안개처럼 고르게 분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잎의 뒷면에도 꼼꼼히 뿌려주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전착제 침투확산제를 함께 사용하면 약액이 잎에 고르게 퍼지고 흡수를 돕습니다. 단, 과용하면 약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권장량을 지켜주세요. 중요한 건 단순히 칼슘을 뿌렸다가 아니라 칼슘이 잎을 통해 사과 열매로 잘 흡수되도록 도왔다는 점입니다. 알맞은 열매 솎기로 균형 맞추기. 열매가 너무 많이 열리면 사과 하나하나에 칼슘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합니다. 품종별, 나무 수세별로 적정량의 열매만 남기고 꼼꼼하게 열매 솎기를 해주세요. 큰 사과가 고두병에 더 취약하니 지나치게 큰 사과를 목표하기보다는 적당한 크기의 사과를 균일하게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양 환경 개선이 우선입니다. 정기적으로 토양 검사를 실시하여 흙의 영양 상태와 피에이치를 확인하세요. 흙이 너무 산성이거나 알칼리성이면 칼슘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토양 양분의 균형이 좋지 않을 때는 고토가 포함되지 않은 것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퇴비나 부엽토 같은 유기물을 충분히 넣어주면 흙의 통기성과 보수성이 좋아져 뿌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붕소 및 기타 미량원소 관리. 붕소는 칼슘의 흡수와 이동을 돕는 중요한 미량원소입니다. 하지만 붕소는 극소량만 필요하며 과하게 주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붕소를 너무 많이 주면 잎이 누렇게 타들어가거나 생육이 저해되는 붕소 과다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붕소는 한번 과다하게 흡수되면 빼내기 어렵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토양 검사 결과나 작물 분석을 통해 붕소가 부족한 것이 확인될 때만 권장량을 엄수하여 시비해야 합니다.
부족할 때만 소량으로 신중하게 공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칼륨과 마그네슘은 칼슘과 흡수 경쟁을 할 수 있습니다. 고토와 칼리에 대해 칼슘 함량이 상대적으로 적을 때 고두병 발생이 우려됩니다. 이들 원소도 중요하지만 과도하게 시비하여 칼슘 흡수를 방해하지 않도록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고두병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확실히 아셨죠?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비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탐스럽고 건강한 사과를 수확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엽면 시비 시 칼슘의 흡수율을 높이는 데 신경 쓰시고 붕소는 과유불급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고두병 없는 사과밭을 위해 우리 함께 노력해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